안녕하세요. 공부 좀 아는 동네 형 윤툴툴입니다. 여러분, 집이나 사무실에서 전기 작업할 때 가끔 있으시죠? 그때마다 가장 불편하다고 느낀 작업이 있을 텐데요. 네, 바로 전선 피복 벗기는 작업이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전기 작업에 대해서 잘 모른다, 전공 작업자인데 작업량이 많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선 피복 벗기는데 단 1초도 걸리지 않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KYP 자동 스트리퍼입니다. 일단 외형은 이 권총 타입의 그립감이 굉장히 좋고 너무너무 가벼워서 휴대하기 정말 좋습니다. 스트리핑은 0.2에서 6스퀘어까지 작업이 가능하고요. 전선 커팅 기능 또한 있어서 2mm까지 커팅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얼마나 편하게 작업이 가능한지, 니퍼 펜치보다 편한지, 수동 스트리퍼와는 어떤 차이가 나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 일단 2.5 스퀘어 단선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많이들 사용하시는 전공 펜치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작업이 숙련된 전공자가 아니면 많이 불편하죠. 작업량이 많으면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픕니다. 자, 이번엔 수동 스트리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스트리퍼는 펜치보다는 훨씬 편하네요. 자, 그럼 이번엔 KYP 자동 스트리퍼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진짜 빠르네요. 이 자동 스트리퍼는 자르고 당기는 기능을 한 번에 처리하니까 작업 시간이 훨씬 단축이 되네요. 자, 이번엔 1.5 스퀘어 연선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전공 펜치입니다. 펜치로 작업을 하니까 제가 숙련자가 아니라서 얇은 선들이 피복과 같이 잘려나가네요.
수동 스트리퍼는 작업이 깔끔하네요. 대신 이 전선 규격을 이 스트리퍼 규격과 잘 맞춰서 작업을 하셔야 깔끔하고 쉽습니다. 자, 이번엔 KYP 자동 스트리퍼입니다. 이 제품은 전선 규격을 알 필요도 없이 깔끔하고 빠르게 작업이 됩니다. 자, 이번엔 랜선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테스트라 이 랜선 안에 얇은 선들 8가닥이 있는데요. 그 얇은 선들을 stripping 해보려고 합니다. 엄청 얇죠, 이게 랜선이. 이 전선은 얇아서 이 전공 펜치로는 작업이 쉽지 않네요. 수동 스트리퍼인 경우에는 작업은 가능한데 아까 사용하던 이 제품하고 사이즈가 달라서 다른 제품을 또 사서 작업을 해야 합니다. KYP 자동 스트리퍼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아까 작업했던 일반 전선 작업할 때랑 별반 다르지 않게 쉽게 작업이 가능하네요. 보통 이런 자동 스트리퍼가 유명한 브랜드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비싼 브랜드죠? 크니펙스 제품이고요. 독일 웨이콘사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KYP 자동 스트리퍼입니다. 이 웨이콘사 제품이랑 많이 비슷하죠? 자, 그럼 간단하게 이 세 가지 제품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니펙스 제품입니다. 웨이콘 제품입니다. KYP 제품입니다.
이 세 개의 브랜드 차이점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스트리핑 기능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크니펙스가 진짜 약간 조금 아주 조금 더 부드럽게 잘리는 느낌? 근데 큰 차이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어렵네요. 근데 전선 커팅은 확실히 이 크니펙스가 좀 부드럽게 잘립니다. 근데 중요한 건 가격이거든요. 크니펙스는 4만원대, 웨이코는 2만원대, 그리고 이 KY 제품은 만원대입니다. 근데 성능 차이는 거의 나지 않는다. 저도 집이나 사무실에서 가끔 전기 작업할 때가 있는데요. 항상 전선 피복 벗기는 게 가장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찍게 되었고요. 뭐 스트리퍼 없어도 작업은 됩니다. 근데 있으면 정말 편하다는 거. 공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자, 어떻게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알찬 내용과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윤툴툴이었습니다. 와, 테스트한 거 맞네요. 이거 다 펜치로 작업하면 저 손목 나갑니다.